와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맛있게 맛있는 젤리로 다이어트를 한다? 말이 되시나요? 슬림핏 젤리 하루에 한 포 드시면서 맛있게 다이어트 하시는 걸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. 44칼로리입니다. 정말 여러분 샐러드보다 더 더 더 낮은 칼로리니까요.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. 이게 얼마나 미끌미끌거리고 탱글탱글거리냐면 제가 잠시만 이렇게 손 놓으면 내려가요. 이만큼 여러분들 굉장히 탱글탱글한 그런 느낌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굉장히 젤리가 탱글탱글하고요. 뭔가 씹히는 이런 식감이 너무 좋네요. 쫄깃쫄깃하고 탱탱하니 너무 맛있고 가르시니아가 첨가가 되어 있다고 해서 굉장히 실 줄만 알았어요. 그냥 딱 먹자마자 아, 셔! 이럴 줄 알았는데 사과 농축액과 그리고 당근 농축액, 이런 레드비트 농축액들이 이렇게 첨가가 되어 있어가지고 이런 달달한 맛도 잘 살리는 그런 느낌이에요. 한 포로 물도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. 물도 뭣도 필요 없이 그냥 뜯어서 먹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너무 간편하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희 무진장 라이브는 다음 주 월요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